그래서 어느 정도 시장이 눌릴 가능성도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과 함께 그런데 지수가 오르거나 내리거나 상관이 없이 우리는 수익을 잘 챙겨가고 있고 분명히 올라갈 종목이 있다라는 점 말씀을 해주셨죠. 오픈 채팅방 안에 긴급소집 회의에 계신 분들은 이 점을 다 누리고 계실 것 같은데 지금 화면에 수익률로 저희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단 3거래일 만에 57%의 수익률 챙겨주셨었는데요. 쭉 보시다가 최근에 종목 보시면 지금 오른쪽에 플리토라는 종목을 오늘 익절을 해주셨는데 17% 수익 실현해 주셨고요. 또 펨텍이라는 종목은 단 2거래일 만에 16%, 한화오션 역시 단 2거래일 만에 16%의 수익률 챙겨주셔서 참 어려운 시장에서도 우리가 빠르게 수익 잘 챙겨가고 있다. 종목들이 번갈아 가면서 상승이 나오면서 아쉽지 않은 수익률들 가져가고 있다라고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수사반장님과 함께하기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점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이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내셨는지 좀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 펨텍 같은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인데 잘 가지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수익을 또 내신 건가요?
제가 펨텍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제가 반도체 관련해서 설명드릴 때 관심주로 가지고 왔던 종목이에요.
네. 네.
여러분들 뭐 우리가 어떤 종목들 막 보여드리잖아요. 맞죠? 제 테마를 설명드리면서 관련주들을 좀 살펴드리는데 제가 마지막에 여러분들 좀 보너스 같은 종목으로 해서 좀 관심주를 가지고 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종목에 대한 이제 뭐 그런 이제 종목명이나 우리가 어떻게 공략할 건지에 대한 공략 방법들은 방송이 끝나고 난 뒤에 라이브 방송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음.
이 펨텍 같은 경우에도 그랬어요. 결국에는 뭐 반도체 이제 연구소에서 좀 쓰던 이제 시약 장비 이런 부분들을 조금 생산을 하던 그런 분야였는데 결국에는 이제 양산 라인까지도 지금 증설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그만큼 납품을 하는 곳이 많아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자, 우리가 지난주 방송 말씀을 드릴 때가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었는데 제가 이제 그 다음날 시초가로 충분히 진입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말씀드렸고, 자, 여러분들 이때 우리가 윗꼬리 달고 좀 많이 빠졌었잖아요. 맞죠? 이런 식으로 좀 급등이 나왔다가 빠지는 종목들은 실질적으로 뭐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약속이 있어서 잠깐 뭐 주식시장을 놓치시는 분들은 수익을 좀 챙기기가 어려워요. 맞죠? 실질적으로. 자, 근데 그 다음 날까지도 꾸준히 상승을 해주고 만약에 오늘 시장까지도 꾸준히 보유를 하셨다고 해도 굉장히 안정적인 수익 구간에서 우리가 좀 보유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우리가 뭐 어떤 종목들 중에서 제가 요즘 좀 고민이 있는데 현상수배 종목 말고 이 관심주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뭐죠? 네.
그 종목으로.
왜요, 왜요?
<laughs> 현상수배 종목보다 이 종목들이 더 잘 가요.
아, 더 잘 갈 때가 있군요.
훨씬 더 잘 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지금 시장에서 좀 관심을 받아주는 이제 그런 테마이다 보니까 이제 급등을 좀 보여줄 수 있고 뭐 급락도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네네. <laughs> 맞아, 맞아.
시장에 관심이 또 식어버리면은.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네.
자, 우리가 두 번째 플리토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또한 우리가 지난주 인공지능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때 똑같은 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오, 이 종목도 궁금해요. 어. 네.
똑같은 날 제가 이제 오늘 시장에서 우리가 좀 주목을 받아줬던 그런 부분들은 인공지능과 반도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반도체에서 제가 펨텍이라는 종목을 보너스 종목으로 관심주로 좀 챙겨드렸고, 그 다음에 인공지능 AI 관련주 중에서는 제가 플리토를 좀 챙겨드렸습니다.
음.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가 뭐 지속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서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이 좀 나오기도 했죠. 근데 오늘 시장에서 굉장히 강하게 들어올렸단 말이죠. 이런 부분들 뭐 플리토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인공지능 시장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거기에 대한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동반이 많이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뭐 올해 실적까지 지금 좋다 이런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으면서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종목이죠. 플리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뭐 우리가 번역 그 어플인 파파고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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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좀 서비스를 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뭐 인공지능 관련해서, 그러니까 언어 인공지능 관련해서는 굉장히 좀 뼈대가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죠. 이런 부분도 봤을 때, 자, 우리가 이런 종목들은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소액으로라도 매수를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그러면은 지금 시장에서 핫한 테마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런 부분들로 여러분들 같이 공략을 하셨다면은 자, 5일 만에 우리가 17% 정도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겠죠. 이런 부분들 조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금 수익을 본 종목이 있습니다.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인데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어. 네.
옛날에 대우조선해양이 이제 한화그룹에 흡수합병이 되면서 사명이 변경이 되었죠.
맞아요.
이렇게 이제 한화오션으로 변경이 되었는데, 자, 이거 지난주에 제가 이렇게 이제 갭하락을 했습니다. 14% 정도 갭하락을 했는데 이때부터 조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왜냐 그러면은 이게 왜 이렇게 하락을 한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에는 유상증자에 대한 이제 불안감 때문에 일단 선반영을 일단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선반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난주 금요일에 이렇게 좀 빠지는 거 보고 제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 조선주 다음 주 중에서는 분명히 이슈가 좀 동반이 될 것이니까 거기에서 우리가 좀 준비를 하자. 제가 지난주에 실질적으로 말씀드린 게 이번 주 시장에서는 조선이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반도체 딱 요 세 가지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이런 부분들 말씀을 드렸고, 뭐 물론 여러분들 지금 시장 보시면 뭐 환동훈 관련주라든지 굉장히 정치 인맥 관련주들이 많죠.
네, 맞아요.
근데 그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잘못 공략하시게 되면은 고점에서 또 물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으니까 굳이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시장에 2,400여 개가 있습니다. 맞죠?
어.
모든 종목이 상승하는 건 아니지만은 자, 그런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상승하는 종목들만 잘 골라가면은 여러분들이 최소한 뒤로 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들을 조금 명심을 하시고, 자, 한화오션 어제 시초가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음음.
월요일에 시초가로 말씀을 드렸고, 한화오션은 여러분들이 조금 길게 모아가도 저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자, 25,000원 이하로 만약에 가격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은 조금 조금씩 계속 모아가라고 했습니다. 요 구간들을 넘어가지 않으면 적금처럼 좀 모아가시면은 우리가 내년이라든지 내후년까지 충분히 좋은 결과를 좀 바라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이제 말씀을 좀 찰떡같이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은 좀 단기적으로 이렇게 또 수익을 챙겨 가시더라고요.
네. <laughs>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어떤 종목들이 굉장히 멀리 봐도 굉장히 큰 수익률이 좀 기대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지만은 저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흔히 좀 말하는 성격이 급한 사람입니다.
음.
그렇죠?
어.
성격이 급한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은 수익 줄 때 먼저 챙겨놔야 돼요. 수익 줄 때 먼저 챙겨놓고 우리가 이런 수익률들이 꾸준히 누적이 되면은 여러분들의 계좌가 조금씩 나아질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계좌 조금씩이라도 이제 변화시켜 보고 싶으신 분, 너무 우리가 막 많이 물려 있어가지고 손도 못 대신 분들은 저와 함께하는 방에서 같이 계좌를 조금 변화를 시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지금 최근에 종목들의 움직임 너무나도 좋죠. 팹텍부터 플리토 그리고 한화오션까지 잡아주셨는데요. 단기적으로 수익을 빨리 내주신 건 물론이고요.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잡아가실 수 있게 저점에 있는 종목, 한화오션 같은 종목은 유상증자 우려를 이미 선반영한 주가까지 포착을 하셔서 톡방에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방송에서 관심주, 관련주로 가지고 나오신 종목과 함께 또 오픈 채팅방 안에서 공략을 해주신 종목 그리고 공개수배 포착주까지 저희가 하루의 방송만 해도 여러 개의 종목이 나가고 그 안에서 수익들을 아주 다 쏙쏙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되겠죠? 종목들 다 받아가실 수 있고 자세한 종목명과 추가 전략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이 긴급소집 회의라고 저희가 만들어놨어요. 방송 중에는 다 오픈해드리지 못하는 시간 관계상 여건이 안 돼서 다 알려드리지 못하는 부분들 이곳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한 점 있으면 남겨주시길 바라겠고 아까 오픈 채팅방 보니까 뭐 플리토 지금 고점에 좀 있는데 탈출 가능할까요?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방송 끝나고 우리 수사반장 맥스 전문가님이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부분들도 다 들어오셔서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자, 무엇보다 수익 보신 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수익 리뷰 이렇게 진행을 해봤습니다.